<clears throat> 조압변이 고장이 나가지고요, 망가졌습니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에다가 어, 밸브를, 밸브를 하나 달아가지고 어, 이쪽에 그 교반기, 교반기 호스로 나가는, 호스로 나가는 물의 양을 조정을 함으로 해가지고 이 출력의 압을 조정하도록 이렇게 하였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, 어, 통 내부를 보시면은, 자, 밸브를 잠갔을 때는 물이 조금 나가고요. 대신 분사되는 그 분사 호스에서는 많은 양이 분사가 되고 있습니다. 대신 다시, 어, 이 교반기 밸브를 더 열어주면은 많은 물이, 어, 리턴돼서 나가고요. 대신 분사기에, 분사기 호스에 압은 줄어들어서, 어, 물방울이 아주 조금 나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아, 이 밸브를, 어, 조압변이 고장났습니다만은 응급조치로 밸브를 달고 밸브를 적당한 수준으로 조정을 하면은, 어, 분사기 호스의 압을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그러니까 자동으로 안 된다는 것 뿐이지, 어, 전원을 끄면 됩니다. 모터를.